오약사님, 임신한 친구에겐 어떤 영양제를 선물해야 좋을까요? 친절한 오약사님, 알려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오약사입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임신 중에는 영양제 하나 먹는 것도 조심스러워지며 어떤 영양제를 먹어야 임산부에 도움이 되는지, 임산부가 꼭 챙겨 먹어야 할 5가지 영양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임신 준비 기간에는 여성은 물론 배우자 남성까지 모두 엽산을 꾸준히 먹으면 좋다는 말을 종종 듣는데, 약국에서도 임신 준비 기간에 맞춰 엽산을 찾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엽산은 태아의 성장을 위해 척추 발달과 DNA 합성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정량을 챙겨서 복용해야 합니다. 임산부가 복용해야 하는 영양제는 엽산뿐만이 아닙니다. 철분, 오메가3, 비타민 D, 유산균이 임신 중에 도움이 되는 중요한 영양제입니다. 이 중에서 오메가3는 시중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으므로 제품을 고를 때 올바른 기준이 필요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임신기간 오메가3를 선택하실 때에는 식물성 RTG 오메가3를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세조류를 원료로 하는 식물성 오메가3는 바다와 민물에 서식하면서 먹이사슬 최하단에 위치하고 현미경으로 관찰되는 식물성 플랑크톤으로 중금속 위험이 적고 DHA 함량 또한 높기 때문에 태아의 두뇌 형성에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미세조류를 원료로 하는 식물성 오메가3를 선택할 때 RTG 오메가3 형태가 순도와 체내 흡수율이 높아 생체 이용률을 최대한 높일 수 있습니다. 임신 중에는 고함량의 EPA 섭취는 혈액을 묽게 해 분만 시 지혈에 영향을 끼칠 우려가 있어 DHA가 풍부한 미세조류 식물성 RTG 오메가3가 좋습니다. 비타민 D는 특히 임산부의 태아에게 중요합니다. 비타민 D는 칼슘과 인을 흡수하는 데 필요하며 태아의 뼈와 치아를 생성하는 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철분은 임산부에게서 빈혈과 관련이 있으며 꼭 챙겨 먹어야 할 영양소입니다. 임산부들은 태반의 혈관이 늘어나면서 혈액량이 약 40% 더 늘어나고 태아가 철분을 가져가기 때문에 임산부는 철분 부족으로 빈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출산 때는 출혈이 있기 때문에 임산부는 임신 16주부터는 철분제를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균이 임산부에게 중요한 이유는 변비 때문입니다. 호르몬의 영향과 철분제 복용으로 임산부에게는 변비가 흔한 증상입니다. 하지만 임산부에게 일반적인 변비약은 복용 금지입니다. 때문에 유산균은 건강하게 임산부 변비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영양제입니다. 또한 자연분만 시 모체의 유익균을 그대로 물려받기 때문에 태아의 면역력을 위해서도 유산균 섭취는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여성의 출산율은 세계 최저 수준이며 평균 출산 연령 또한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임산부 건강 상태는 태아에게 그대로 전달되고 출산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임산부와 태아의 건강을 위해 올바른 영양소 섭취는 더욱 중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오약사였습니다.